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오늘 드디어 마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이 죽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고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고 세례를 주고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계속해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예수님도 함께 다른 곳에서 세례를 계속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 세례 요한은 선지자로서의 마지막이었고 제일 가까운 곳에서 예언을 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그 뒤에는 예언자가 필요도 없었고 예언하지 않은 마지막 예언자였기 때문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천국을 보지 못하게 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함으로 구원받지 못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가 사람이 낳은 가장 큰 자보다 낫다고, 크다고 말씀하실 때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천국보다 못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13장에서는 처음부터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배 위에서, 집에서 나와서, 가버나움 집에서 나와서 강가에 나왔는데 너무 사람이 많이 나와서 그 사람들을 좀 멀리 띄우고 배를 타고 조금 떨어져서 이야기를 합니다. 바람이 북쪽으로 이렇게 가버나움에서 헬몬산 쪽으로 불기 때문에 말소리가 잘 들렸다고 합니다. 거기서 13장을 길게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7가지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묵상에는 정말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을 몽땅 걸어도 훨씬 남는 이익입니다. 내 인생을 다 걸어놓고 내 인생은 뭐냐? 말씀 속에 있는 거죠. 말씀 속에. 우리 인생을 말씀 듣는데 다 낭비했다. 제일 잘한 거죠. 내가 교회 다니다가 망했다. 제일 잘한 거죠. 교회 다니다가 진짜 천국이 뭔지 깨달았다. 제일 잘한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마태복음 13장에서 배 위에서 가르쳐 주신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투자해야 됩니다. 말씀 듣는데 인생 전부를 투자해야 됩니다. 그것을 올인이라 하잖아요. 모든 것을 하나에다가 전부 투자하는 거. 올인원, 올인원. 웨어도 올인원 웨어가 있는데 우리 인생의 올인원은 오직 말씀입니다. 말씀에서 인생의 전부를 걸어도 전부를 걸면 잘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마치고 고향에 가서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하니까 사람들이 무슨 내가 너를 아는데 네가 컸던 것을 내가 다 아는데 네가 무슨 선지자냐 이렇게 하면서 배척당하고 있는 얘기를 13장 마지막 절에 함으로써 예수님이 선지자로서의 받을 배척과 선지자로서의 비난받을 일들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14장에 와서 세례 요한이 죽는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비참하게 목이 잘려서 쟁반 위에 담기지만 세례 요한으로서는 사람이 태어나서 자기 할 일을 하고 죽는 것만큼 큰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보다 큰 자가 없다. 가장 큰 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라고 말하면 사람으로서 그보다 더 귀한 게 있다면 너희들 한번 얘기해봐라. 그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천국 가는 거하고는 별개다라는 겁니다. 천국 가는 사람을 내가 소개를 했다고 해가지고 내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말씀을 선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말씀이 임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말씀은 얼마든지 세례 요한처럼 선포할 수 있지만 자기가 천국을 가느냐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세례 요한이 천국 갔느냐 안 갔느냐 이 말도 할 수 없고, 우리는 목사니까 천국 갔겠지 이 말도 할 수 없고, 우리 아버지가 예수 믿고 담배 피우다 술 먹고 갔는데 천국 갔을까 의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본인과의 문제고, 천국에 가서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 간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믿는 만큼 믿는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넌 네가 가는 나라에 나도 가겠지. 똑같이 먹고 둘이 같은 이야기하고 교회 똑같이 가고 그랬는데 니만 보내겠나? 하나님이 그렇게 불공평한 사람이긴 분이시겠나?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 생각에 자기 유추해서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이지 말씀은 그게 아닙니다. 자기 아버지의 집에 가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에요. 남은 높은 자리에 앉아서 기분 좋게 연락하지만 나는 낮은 자리에서 비참하게 있지만 천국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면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일 큰 천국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안전뱅이가 일어서고 정신병자가 고쳐지고 벙어리가 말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믿으러 오라고 하면서 우울증 걸린 사람, 정신장난을 일으킨 사람, 말이 어둔한 사람, 이런 사람을 싫어합니다. 가까이 오기 싫어하고 높은 사람, 국회의원, 장관, 교수 이런 사람 옆에 가서 좀 얘기 좀 해보고 싶어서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것은 전혀 엉뚱한 짓이고 바리새인의 짓이죠. 지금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으면서 바리새인을 욕하는 어리석은 자죠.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비참하게 죽은 것 같지만 절대로 자기 일을 하고 간 겁니다. 세상에서는 그보다 더 잘하고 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13장에서 얘기한 천국을 깨닫고 가는 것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고 세례 요한을 닮으려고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을 죽인 사람 이름은 헤롯이라고 나오고 분봉왕 헤롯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사람 이름은 안디바입니다. 헤롯 안디바입니다. 헤롯 대왕이 이 아내가 많아서 낳은 자식들의 이름은 전부 앞에 헤롯이 붙고 혹시 안 붙는다 하더라도 헤롯의 손자들은 헤롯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손녀들 이름도 헤로디아 뭐 이렇게 이름이 비슷한데 철자만 끝에만 좀 다르게 이렇게 해서 여자 이름은 그렇게 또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봉왕이라고 하면 제가 제일 밑에다가 이제 헤롯이 통째로 다스리고 있었는데 헤롯이 죽으면서 그 자료 뒤에 보면 마지막에 보면 죽으면서 다 나누어 줍니다. 자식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 나누어 준 것 중에서 사마리아 서쪽, 요단강 동쪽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곳을 주었는데 그게 분배받았는 게 헤로디아입니다. 헤롯 안디바입니다. 근데 이 헤롯 안디바는 이복 형제들이 많겠죠. 그런데 땅을 분배받지 못한 남자 이복 동생이 있었는데, 이 빌립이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그 헤로디아는 헤롯 왕의 손녀인데도, 그런데 이 왕가의 그 전통을 뺏기지 않으려고, 다른 왕가에 주지 않으려고 근친상간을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이제 조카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빌립도 두 번째 헤로디아의 두 번째 남편입니다. 빌립이. 그렇게 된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밑에 있는 자료는 첫 번째로 표현되어 있지만 성경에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한 거고, 실제로 역사적으로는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세 번째 이제 헤롯 안디바에게 결혼을 하게 되는 헤로디아인데, 헤롯 왕은 그 엄마가 이제 나바티안 쪽에, 그러니까 사해 동쪽에 있는 지금 페트라라고 하는 그 나바티안 왕국이 유적이 있는데, 그 페트라에 살던 번성하던 그 나라에 와 이제 그 계약을 맺고 또 그쪽 출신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이쪽 유대 사람들한테는 늘 이제 그 인기가 없는 거죠. 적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헤로디아를 얻게 되면 상당히 입지가 좀 넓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헤로디아를, 동생은 정치를 안 하니까 또 어떤 역사학자들은 매우 유약했다. 그런데 그 아내를 데리고 오는데, 사실은 헤로디아가 앞에 두 사람의 남편은 그 정략 결혼이었지만 이 안디바하고 결혼은 자기가 선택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헤로디아하고 안디바하고 결혼을 해서 살고 있으니까, 그때 마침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면서 많은 사람 앞에 설교를 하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굉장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첩자들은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지 일일이 세세히 왕에게 보고하고 그런 상황에 있었을 때에 세례 요한은 그것을 알고 왕을 책망합니다. 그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그 멀쩡히 살아있는 아내를 데리고 옴으로써 그 남편에 대한 것 때문에 그랬는지 아니면 도덕적으로 그랬는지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옳지 않다고 세례 요한이 말을 한 것입니다. 그랬는데 이제 죽이는 이야기를 지금 3절부터 하고 있고, 그렇게 억울하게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세례를 주고 그랬던 그 사람이 살아나가지고 지금 사람들을 떼거리로 데리고 고향에 뭐 나사렛에도 오고 갈릴리에도 가고 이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2절 말씀이 그 말이죠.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이 지금 나타났다, 아니면 그 뭐 혼이 나타났다든가, 이렇게 나름대로 혼이 나타났느냐, 세례 요한처럼 생겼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체포돼서, 예수님이 체포돼서 이 헤롯 왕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얼굴을 보니까 세례 요한이 아닌 게 확실히 자기 눈으로 본 거예요. 아, 그러면 아니구나 이러고 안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세례 요한 죽인 것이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염려한 상태에서 죽인 것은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3절에 죽이는 장면을 봅니다. 헤롯이 막 이렇게 말하니까 다른 이유를 사람들을 공갈치고 협박하고 선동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헤롯을 감옥에 가둬놨습니다. 그러니까 활동을 못하죠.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헤로디아가 생각할 때는 그건 자기 보고도 욕하고 헤롯 안디바 보고도 욕하는 것이니까 이게 놔두면 점점 이제 그 문제를 일으킬 것 같아요. 사실은 그냥 놔두면 이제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자꾸 떠들면 시끄럽다 이러고 이렇게 조용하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자기 스스로가 이게 이제 걱정이 되니까 이제 없애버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죽이고 싶은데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냥 뭐 말 한마디 했다고 죽일 수 없는 입장인데 분명한 이유를 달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일단 갇혔으면 죄수입니다. 마음대로 할 수는 있지만 죽인 이유가 뭐냐 이랬을 때 이제 곤란해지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못 죽이고 가다 놓기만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 헤로디아가 그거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헤로디아가 빌립에게서 낳았는지 그 앞에 남편에게서 낳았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그 앞에 왕도 뭐 빌립 2세라고, 헤롯 2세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헤롯 제일 처음에 결혼한 사람이 헤롯 2세하고 결혼했다고 했는데 그 헤롯 2세도 그 같은 이제 항렬인 거죠. 그러니까 아저씨 뿔이 되는 건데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그 자식이 데리고 온 게 이제 딸이 예뻤던 것 같아요. 살로메라고, 성경에는 살로메라고 안 나오지만 다 살로메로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젊으니까 예쁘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생일날 이제 춤을 요염하게 이렇게 추는 바람에 헤롯이 그냥 마음이 풀렸어요. 그래서 야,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뭐든지 주겠다. 뭐 다른 성경에는 뭐 땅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뭐 이런 아주 장담을 하면서 기뻐하고 그랬던 거죠. 그런데 그럴 때 이제 그 살로메가 헤로디아가 살로메에게 네가 뭘 원하느냐 하거든 이렇게 해라 라고 미리 가르쳐 준 거죠. 그래서 생일날 이제 순서가 돼서 막 이렇게 춤을 추고 기쁘게 하고 그렇게 할 때 이제 그 약속을 받아냅니다. 네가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그렇게 말을 받아냅니다. 사실은 왕은 기분 좋다고 기분이 풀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낮은 자리에 있을 때는 뭐 농담도 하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높은 자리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그 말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그런 겁니다. 힘이 없을 때는 뭐 별짓을 해도 괜찮지만 힘이 센 사람은 움직이지도 말아야 됩니다. 힘이 센 사람은 움직이면 내가 뭘 했는데, 그렇지만 발을 들어보면 개미들이 밟혀서 죽기도 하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렇지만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높아지면 농담도 못합니다. 아주 신중해야 되고, 정말 기분이 좋더라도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웃기지 않냐 이러면서 옆에 사람한테 막 얘기하고 이러는 거, 그것도 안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모든 것이 내가 기분 좋을 때 풀려나가죠. 내가 주의하고 이렇게 할 때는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기분이 풀려가지고 우리가 남이가 이럴 때 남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남인가 한 사람한테 당하는 일을 봤거든요. 오히려 경계하고 주의하고 이런 사람은 절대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이 정말 잘해주는 아들, 또 정성을 쏟고 싶은 아들은 결국은 친하니까 튕겨져 나가지만, 미워하고 징계하고 매일 야단치고 매일 혼내주고 이런 사람은 나가도 괜찮고 들어오면 더 좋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상황이 다른 거예요. 좋게 해주는 것과 그냥 경계하는 것, 이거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일날 조심해야 돼요. 생일날 뭐 케이크 사주고, 생일날 꼭 일이 터져요. 내가 오늘 생일인데 오늘 기분 나빠 죽겠다, 이런 얘기 항상 나옵니다. 어린이날 어린이 축하해준다 하면서 나가서 좋은 옷 입혀가지고 율동하라고 그래. 그것도 못해 이래가지고 샤택 때리고 이러면 결국은 어린이날이 초상집이 되는 거예요. 어버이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버이날이라 해가지고 막 맛있는 거 대접해주고 좀 제발 좀 가만하더라. 어버이날 나 싫다. 그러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어버이날 차라리 없었으면 더 나았을 텐데 어버이날이라고 아들이 오나 하고 창밖을 암만 기다려도 저녁 때 오겠지 하고 저녁이 되면 밤에 오겠지 이래 12시 돼가지고 넘어가지고 아들이 오다 보니 12시 넘었는 모양이다. 새벽 늦게까지 잠 안 자고 기다렸는데 아무도 안 와. 어버이날이 엄마를 괴롭히는 날이에요. 힘들게 하는 날이에요. 없애버렸다. 그런 기대할 필요. 생일날 조심해야 됩니다. 생일날, 결혼기념일날도 주의해야 되고요. 아주 긴장된 분위기로 저녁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내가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 긴장된 마음으로 결혼기념일날, 생일날, 어버이날, 어린이날 다 주의해야 됩니다.
그만 명철을 잃어버리고 과분한 약속을 떡 합니다. 자기 입에서 말이 나오는 순간 아이코, 이거 잘못했구나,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미 늦어버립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할 때 그 순간만큼은 피크치에 올라가는 거죠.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내 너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게. 정말이야. 난 너무 좋아. 오늘 막 인생 사는데 끝이야. 이렇게 말하지만 결국은 그걸로서 내리막길을 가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왕은 근심합니다. 근심하고 자기가 맹세한 것을 근심하면서, 왕은 맹세하면 말한 것을 지켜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거든요. 바벨론 왕 때부터 시작해서 왕은 혹시 마음이 변해가지고 그거 취소한다, 그래 못하게 해놨어요. 법적으로. 왕이 내린 명령의 도서는 어떤 경우도 바꿀 수 없다. 그러니까 자기가 내린 것도 자기가 회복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림절이라고 할 때 결국은 다 죽이라 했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사실을 알고 그거는 철회를 못 시키고 대신 너희들이 방어해라 그러죠. 유대인들을 보고 너희들이 모든 무기를 가지고 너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을 다 방어해라. 그렇게 함으로써 대전쟁이 일어나고 엄청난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게 그게 부림절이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부림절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게 구약 성경의 부림절이 그렇게 나와 있는 이야기인데 이제 절기를 이제 지키게 되는 거예요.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근데 한번 맹세했는 거를 거둘 수 없으니까 이제 결국은 그래 줘라 이렇게 합니다. 그냥 줘라 이렇게 했는데 가서 목을 딱 잘라가지고 쟁반에 딱 담아줍니다. 이 쟁반에 머리를 얹으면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 소머리 하나 가지고 하나를 한 사람이 못 들어요. 사람 머리 하나도 못 듭니다. 이게 이 머리가 들어봤나요? 사실 제가 목만 잘라가지고 머리에 들진 않지만 이렇게 들어보면 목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 개대가리는 내가 들어봤어요. 전에 시골에 살 때 무겁습니다. 근데 그 젊은 처녀가 그를 여기서 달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춤추고 있는 이 자리에서 그 상으로 그 사람 머리를 받고 싶다니, 이 자리에서.
여기서 내게 주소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은 알았다, 내 나중에 내가 목 잘라가지고 네 줄게. 아니고 여기 내 춤추고 있는 이 자리, 이 유흥이 끝나기 전에 나에게 주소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목을 잘라가지고 갖다 줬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 뭐 삶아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 수육해 먹는 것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들고, 그래서 엄마한테 딱 가져가는 거예요. 엄마한테 가져갔다는 얘기는 엄마가 시켰다는 얘기예요. 우유부단한 그 남편이 결정을 아내 헤로디아가 도와준 거라고 자기 스스로는 생각하고, 당신도 좋고 나도 좋고 같은 문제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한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 결정을 못하고 내가 해야 될 결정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반드시 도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그렇게 먹으면 안 됩니다. 마음을 먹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가 안 했더라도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행동이 옳은 행동이라고 할지라도 생각한 대로 옳든지 그러든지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을 잘 먹으시는, 그래서 좋은 일만 생기는 그런 기독교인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에게 세례 요한의 장례식을 치르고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아뢰는 이야기하는 얘기가 12절 마지막에 나옵니다. 세례 요한은 비참하게 죽었지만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갑자기 누가 나가서 내가 누군데 뭐 이렇게 했을 때 안 믿어줍니다. 그러나 누가 반드시 그 사람을 소개했을 때 나와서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소개하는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의 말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게 됐는데, 그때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서 예수님에게 온 사람은 그 두 사람이 있지만 아직도 그대로 세례 요한의 제자로 남아있던 사람은 세례 요한을 장세를 치르고 예수님께로 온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아무쪼록 세례 요한의 이 죽음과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생일날 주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루를 살아서 천국을 경험하는 많은 기독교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